송도야 울지 마라. 우리가 있다.
오, 또 돼야 돼요? 이제 <laughs> 뭐가 막 날라와. 오, 애들은 보고 따라하면 안 돼요. 자, 일단은 소주가 먼저 들어갔고요. 우와, 이게 집에서 이거 따라하면 온 사방팔방. 이것도 이제 하나의 퍼포먼스인데 한 병 더 들어갑니다. 자, 역시 이렇게 한 번 흔들었는데 저렇게 기가 막히게 나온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왜? 이런. 이거 추잡라. <laughs> 한 번 더. 예. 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뭐 개인적으로 저도 좀 마시고 싶습니다만 저는 술 한 잔 들어가면 오늘 진행이 안 됩니다. 체질상. 참겠습니다. 구경만 하겠습니다. 자, 또 들어갑니다. 지금 무대 위에 올라와 계신 분은 두 분인데 잔이 10잔입니다. 과연 8잔은 어느 분에게 돌아갈런지. 오, 이제 뭔가 나오죠? 그 필살기 휴대폰. 이거. 예, 어느 분에게 축하드립니다. 예, 그대로. 오우, 잘 드시네. 오우, 잘 드시네. 이모님 저 유튜브에서 볼 때랑은 휴대폰이 좋은 걸로 바뀌었네요. 더 접히는 걸로 바꾸셨네. 접히는 걸로. 또 한 잔 요렇게 받쳐가지고. 어떻게 손 떼고, 손 떼고. 오, 들어갑니다. 어우야, 이분은 안 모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자, 이거 받치고 드셔야 돼. 조명 딱 돼가지고. 옳지. 박수 주십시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. 아, 큰일 났다.
안녕하세요. 네, 폭탄주이모 함순복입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저희 멋진 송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